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모기지 강제보험, 즉 Lender Placed Insurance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실 때는 반드시 주택보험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은행이나 모기지 회사 입장에서는 그 집이 담보자산이기 때문에 불의 사고가 났을 때 손실을 줄일 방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집주인이 보험료를 내지 않았거나 보험이 만기되었는데 갱신하지 않은 경우, 다시 말해서 보험에 공백이 생기면 모기지 회사는 법적으로 강제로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강제보험입니다. 따라서 고객 동의 없이도 가입이 가능하고 법적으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강제보험은 보험료가 훨씬 비싸고 보장 범위도 매우 제한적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불이 났을 때 건물 자체는 보상하지만 안에 있는 가재도구나 개인 소유물, 그리고 가족이 다쳤을 때의 책임보험 같은 부분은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비용은 비싼데 정작 필요한 보장은 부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강제보험의 비용은 어떻게 청구될까요? 모기지 회사는 보험료를 따로 고객에게 청구하지 않고 매달 내는 모기지 payment에 포함시킵니다. 우리가 흔히 원금, 이자, 세금, 보험을 묶어서 낸다고 하죠. 거기에 이 강제보험료가 더해져서 매달 내는 금액이 갑자기 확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갑자기 늘어난 모기지 금액 때문에 당황하시게 됩니다. 모기지 빌은 보험료를 모기지 회사에서 내게 될 때 보험사에서 모기지 회사에 보내는 청구서입니다. 모기지 회사에서는 이 청구서를 받게 되면 손님을 대신해서 일시불로 보험료를 내던가 아니면 매월 내는 방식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기지 회사에서 강제보험을 들고 추가 비용을 매달 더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평소에 직접 보험사와 계약해서 가입하는 보험이 있다면 그 보험사로부터 별도의 청구서를 받습니다. 이게 바로 클라이언트 빌, 직납 고지서 또는 고객 청구서라고 합니다. 강제보험은 본인이 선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고객 청구서가 오지 않고 모기지 payment 안에 묶여 들어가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모기지사가 강제보험을 가입하는 것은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보험료는 높고 보장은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장 현명한 방법은 내가 직접 주택보험을 가입해서 꾸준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불필요하게 비싼 강제보험을 피할 수 있고 필요한 보장도 든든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모기지 청구서가 갑자기 올라갔다면 혹시 강제보험이 들어간 건 아닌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